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12월의 첫 번째 업데이트. 이번 주는 불멸 2차 업데이트가 아닌 1차 업데이트 진행 후 발생한 오류 수정 및 여러 불편점을 개선하는 패치로 진행이 되었어요. 먼저 불멸 강림이나 불멸 영웅 초월 시 소재 영웅에게 장착된 유물이 베이스 영웅에게 승계되도록 바뀌었습니다. 이미 유물을 장착하고 다 키운 영웅을 불멸로 뽑아버려서 이걸 키워야 하나 말아야 하나, 혹은 눈물을 머금고 유물 영웅을 재료로 썼다거나 굉장히 난감하셨었죠. 아니면 유물 있는 영웅들을 전부 다 직접 불멸 강림하려니 한숨만 나오셨나요? 하지만 이제 유물 장착한 영웅을 소재로 써도 유물이 베이스 영웅에게 승계되도록 바뀌면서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이미 사용해버려서 소멸해버린 유물에 대해서도 복구를 해준다고 하니 공식 카페 공지사항 꼭 확인하시고 복구 받으시길 바랄게요. 참, 불멸 영웅의 합성과 반신 강림 시에는 유물이 승계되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다음으로 여러 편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갑옷 보석의 추가로 무기 보석과 갑옷 보석으로 인해 재료 가방이 꽉 차서 굉장히 답답하셨었죠? 재료 가방이 기존 3페이지에서 4페이지로 한 페이지 더 확장되었습니다. 30개의 공간이 더 추가되었으니 기존처럼 답답하지는 않겠네요. 수요일 임무 레이드 도전 모드 3회도 1회로 줄어들었습니다. 수요일 시작부터 레이드 도전 모드 3회로 도전 모드를 시작하고 퇴각하고를 계속 반복하느라 시간이 제법 걸렸었는데 이제 1회로 줄어들어서 조금 더 빨리 임무를 끝낼 수 있겠네요. 또한 불멸 영웅이 추가되면서 반신의 정수 쓸 곳이 많았는데 주간 연속 임무의 일부 보상이 반신의 정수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목요일 임무엔 없어서 아쉽지만 차차 더 추가해 주실 거라 믿고 기대해봐야겠네요. EX 진화 시에 모두 선택 기능이 개선되어 신화 플러스 등급은 선택되지 않게, 그리고 필요 경험치 최대를 초과하지 않는 선에서 선택되게 바뀌었습니다. 쉽고 편하게 영웅 진화를 시킬 수 있겠네요. 이외에 버닝타임 이벤트가 적용되지 않는 문제와 심연의 나락에서 간혹 보스 무적이 해제되지 않는 문제, 야처왕 여포의 기술 효과 중 회복력 감소 효과가 제대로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되는 등 다양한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영군을 즐기는 영웅님들을 위한 여러 편의성 개선이 꾸준히 되는 것 같아서 좋네요. 앞으로도 여러 의견 적극 반영하여 장수하는 영웅의 군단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만나요.